예, 법학개론 칠 주차 세 번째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보실 부분은요, 교환부터 마지막 나머지 그 계약에 관한 전형계약에 관한 내용들을 보겠습니다. 어, 교환이라 함은 당사자 쌍방이 금전 이외의 재산권을 이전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성립하는 계약입니다. 매매의 경우에는 목적물과 대금의 이전이 이루어지는데, 교환의 경우에는 재산권의 금전 이외의 재산권 간의 이전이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금전 이외의 재산권이 이전되기 때문에 서로 이전되는 재산권의 가치가 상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점을 보충해주기 위해서 보충금이 지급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금전의 보충 지급의 경우에는 매매대금에 관한 규정이 준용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대차계약은요, 소비대차, 사용대차, 임대차가 있는데요. 소비대차 같은 경우는 금전기타 대체물의 소유권을 상대방에게 이전할 것을 약정하고 상대방이 동종, 동지, 동량의 반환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성립하는 계약입니다. 소비대차와 사용대차의 차이점은, 소비대차는 그 받게 되는 물건을 소비하고 동조, 동종, 동지, 동량의 물품으로 반환, 반환해주지만은, 사용대차는 그 빌린 물건 그 자체를 다시 반환해주는 것입니다. 소비대차는 쌀을 빌려서 쌀을 먹고 같은 종, 종류, 같은 품질, 같은 수량으로 반환해주는 것이라면, 사용대차는 망치라든가 물건 같은 걸 빌려서 그 망치를 쓰고 돌려주는, 그 빌린 물건을 그대로 반환해주는 것이 사용대차가 되겠습니다. 소비대차는 낙성계약이므로 합의만 있으면 성립합니다. 그 물건을 빌리는 차주가 실제로 금전을 수수해야만 계약이 성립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용대차는요, 어, 사용대주가 차주에게 무상으로 사용수익하게 하기 위해 목적물을 인도할 것을 약정하고 상대방이 이를 사용수익 후 그대로 그 빌린 물건을 반환해주는 계약입니다. 여기 나오는 것처럼 무상으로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어, 무상계약, 어, 증여와 마찬가지로 이제 무상계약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유상으로 약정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임대차가 중요한데요. 임대차 같은 경우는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목적물을 사용 수익해야 할 것을 약정하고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차임을 지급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성립하는 계약입니다. 임차권은 채권이지만 그 임차인에게 제삼자에 대해서 대항할 수 있도록 임차인의 지위를 강화시켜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임차권이 이제 물권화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임차권은 임대차에 기해서 임차인이 목적물을 사용 수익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임차인은 임대인, 임차 목적물을 양도 전대할 수 있는데 이 경우에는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야 합니다. 임대인의 동의 없이 양도 전대한 경우 임대인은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특별법으로서 주택임대차 보호법과 상가임대차 보호법이 있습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경우에는 그 주택의 임차인이 주택을 인도받고, 그러니까 이사를 하고 그 전입신고를 마치면 그 다음날, 익일이라는 것은 그 다음날입니다. 그 다음날로부터 대항력이 생깁니다. 그리고 확정일자를 받게 되면 우선변제적 효력이 생깁니다. 이와 관련해서 관련 자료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호법 개론 이. 임대차 보호법상의 대항력. 나가!
음, 법대로 해. 음.
임대차 보호법상의 대항력이란 세입자가 임대인이나 양수인에게 임차권을 주장할 수 있는 힘입니다. 쉽게 말해서 임대차 계약 기간 동안 집주인이나 건물주가 혹은 새 집주인이나 새 건물주가 나갈 것을 요구해도 쫓겨나지 않고 생활할 수 있고, 계약 만료 후에도 임대차 보증금을 돌려받을 때까지 거주하며 보증금 반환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대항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경우에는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을 하면, 즉 실입주하고 전입신고를 하면 다음날 영 시부터 대항력이 생깁니다. 위아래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도 마찬가지로 건물의 인도와 사업자 등록을 마치면, 즉 실입주하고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면 대항력이 발생합니다.
주민등록과 사업자 등록을 할 때 등기부상의 주소와 주민등록상 혹은 사업자 등록상의 주소가 일치하도록 해야 합니다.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주민등록은 거래 안전을 위해 임차권의 존재를 제삼자가 명백히 인식할 수 있는 공시 방법으로 마련된 것.
주민등록과 사업자 등록은 각각 임차인이 해당 주소의 주택에 살고 있는지 또는 임차인이 해당 주소의 건물에서 영업 중인지를 알 수 있는가 여부에 따라 법적으로 판단 및 결정되기 때문에
음, 실수로 한 글자 틀리는 정도는.
해, 생각했다가는 최악의 경우 보증금까지 모두 잃게 되는 상황까지 벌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주의할 것은 각각의 임대차 보호법에서 대항력 취득을 위해 필요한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 혹은 건물의 인도와 사업자 등록, 이 두 가지를 대항요건이라고 하는데, 대항요건은 대항력 취득뿐만 아니라 유지를 위해서도 반드시 그대로 둬야 합니다. 예를 들어 주민등록을 이전할 경우 대항요건을 상실해 대항력을 잃게 됩니다.
아하.
같은 주소로 주민등록을 다시 이전해도 상실한 대항력이 회복되는 게 아니라 새로운 대항력이 생기는 것이니 주의하고, 또 사업자 등록의 경우 폐업 신고를 하게 되면 임대차 계약 기간이 남아있다 해도 대항력은 소멸되니 신중해야 합니다.
네.
좋아요. <laughs>
네, 어, 잘 보셨죠? 어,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대항력이라 함은 그 주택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친 때 그 다음 날로부터 생기는 것입니다. 대항력이 생기게 되면 주택의 소유자가 바뀌는 경우라도 임차인은 자신의 존속기간 동안에 거주할 수 있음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대항력은 그 계속해서 유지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일시적이나마 주민등록을 다른 곳으로 이전하면은 어, 주민등록을 이탈한 것이 돼서 대항력이 상실, 상실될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온다 하더라도 대항력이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전입신고를 한 때로부터 새로운 대항력이 취득되는 것입니다.
고용계약에 대해서 보시면요. 고용계약이라 하면 당사자 일방, 즉 노무자가 사용자에 대해서 노무를 제공할 것을 약정하고 상대방이 이에 대해 보수 지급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성립되는 계약이 고용계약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도급계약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도급계약이라는 것은 수급인이 일의 완성을 약정하고 도급인이 일의 결과에 대해서 보수 지급을 약정함으로써 성립되는 계약입니다. 수급인은 이를 완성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열네 종류 계약이었다가 새로 들어와서 열다섯 종류의 전용 계약이 됐는데요. 새로 들어온, 나중에 들어온 계약이 여행 계약이 되겠습니다. 여행 계약이라 하면 여행 주최자가 상대방에게 운송, 숙박, 관광 또는 그 밖의 여행 관련 용역을 제공할 것을 약정하고 여행자가 대금을 지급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성립하는 계약입니다. 여행과 관련해서 여행 주최자는 용역을 제공할 의무가 있으며 이와 관련해서 대금 감액, 손해배상, 계약 해지 외에 시정청구권 등의 담보 책임을 지게 됩니다. 여행자는 그 여행 계약과 관련한 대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그 밖의 특별 규정으로서 개시, 여행을 시작하기 전에 해지를 한다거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경우 해지할 수 있도록 특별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상광고 계약을 보시면요. 광고자가 어느 행위를 한 자에게 일정한 보수 지급의 의사를 표시하고 이에 응한 자가 광고에서 정한 행위를 완료함으로써 효력이 생기는 계약입니다. 이러한 지정행위를 완료한 자에게 보수를 지급한다는 광고자의 일방적 의사표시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일정 광고에 정한 행위를 완료함으로써 효력이 생기기 때문에 어, 현상 광고를 요물계약이라고 보는, 요물계약이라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임을 보시면요. 위임이라 하면 당사자 일방이 위임인이 수임인에 대해서 사무처리를 위탁하고 상대방이 이에 대해서 승낙함으로써 성립되는 계약을 말합니다. 원칙적으로 무상 편무 계약이지만은 유상으로 약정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수임인의 경우에는 위임 사무 처리를 행할 의무가 있고 재위임, 즉 복위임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수임인은 일의 처리와 관련해서 위임인에게 보고할 의무가 있으며 수임인, 위임 사무 처리 중 취득한 물건을 위임인에게 인도할 의무가 있습니다.
임치계약이라 하면 뭐 물건을 맡는, 맡아서 보관하는 계약을 말하는 건데요. 당사자 일방, 즉 임치인이 수취인에 대해서 금전 기타 유가증권 물건의 보관을 위탁하고 임치인이 이를 승낙함으로써, 아, 수취인이 이를 승낙함으로써 성립하는 계약입니다. 어, 민법에서는 무상 임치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수취인은 임치물을 보관할 의무가 있습니다. 특수임치로서 혼작임치와 소비임치가 있습니다. 어, 조합계약은요, 이 인 이상이 상호 출자하여 공동사업을 경영할 것을 목적으로 결합한 단체를 말합니다. 이 인 이상이 상호 출자하여 공동사업을 경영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성립되는 계약으로서 조합의 경우에는 어, 법인격이 없으며 단체성이 약해서 조합 자신의 명의로 행위를 할 수 없습니다. 조합원 전원의 이름으로 해야 합니다. 이러한 조합체가 어, 관리하는 재산은 공동소유에서 보신 것처럼 합유관계가 되겠습니다. 합유관계라 하면 지분 처분의 경우에도 전원의 동의를 얻어야 하고 합유물 처분 시에도 전원의 동의를 얻어야 합니다. 조합체가 해산되거나 합유물이 양도됨으로써 조합관계는 소멸하게 됩니다. 종신정기금 계약이 있는데요. 종신정기금이라 하면 정기금 채무자가 제 상대방이나 제삼자의 종신까지 정기로 금전기타 물건을 지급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성립하는 계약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화해계약이 있는데요. 화해계약이라 하면 당사자가 서로 양보하여 분쟁을 끝낼 것을 약정함으로써 성립하는 계약입니다. 화해로 인해서 어, 법률관계가 창설되기 때문에 화해는 창설적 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전형계약과 관련된 조문들을 보시면요.
어, 여행계약 보겠습니다. 어, 이천십오 년에 신설되었습니다. 아까 의의는 아까 보셨고요. 육백사십사 조의 삼을 보시면요. 여행 개시 전에 계약 해제가 있습니다. 여행을 시작하기 전에는 언제든지 여행자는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상대방에게 발생한 손해를, 어, 배상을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당사자는 여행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해지된 경우라 하더라도 여행 주최자는 여행자를 귀환 운송할 의무가 있습니다. 현상광고 같은 경우는 이제 육백사십팔 조에서 우수현상 광고가 있습니다. 우수, 우수현상 광고라 하면 그 응모자 중에서 가장 그 요건에 부합되는 자를 이제 뽑는 현상 광고가 되겠는데요. 그 현-, 우수자가 없다는 판정도 우수자가 없다는 판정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광고 중에 다른 의사표시나 성질상 어떤 판-, 판정의 표준이 정해져 있는 경우에는 우수자가 없다는 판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위임 사무처리와 관련하여 육백팔십팔 조에서 수임인이 위임 사무처리 중에 비용이 발생한 경우 그 필요비라든가 그 필요비에 대해서 그 지출하는 이자, 이자를 위임인에 대해서 청구할 수 있습니다. 화해계약과 관련해서 칠백삼십삼 조에 보시면요. 그 화해계약은 착오를 이유로 해서 취소하지 못합니다. 당사자의 자격이라든가 목적인 분쟁 이외 사항에 착오가 있는 때에는 예외적으로 취소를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그 열다섯 종류 전형계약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수업을 마치겠습니다.